검사법 단점 4가지. 성숙효과, 반응민감성, 이월효과, 시간 비용 소요. 두 검사 시간 간격이 너무 클 경우 지정 대상의 속성이나 특성이 변화할 수 있다. 성숙효과. 검사를 치르는 경험이 후속 반응에 영향을 줄 수 있다. 반응 민감성. 두 검사 사이의 시간 간격이 너무 짧을 경우 앞에서 답한 것을 기억해서 다음 응답 시 활용할 수 있다. 이월 효과. 동일 검사를 두 번 실시해서 시간과 비용이 많이 소요된다. 시간 비용 소요.